대상자 실거주지 찾기. 일단 동사무소에서 이사 내역이 싹 다 나오는 초본을 띄시면 돼요. 이사 내역이 다 나오게. 태어나서부터 여태까지. 그 초본 띄는 방법은 별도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저에게. 그럼 보통 사기꾼이나 제비족 이런 애들은 이사를 엄청나게 많이 다녀요. 막 수십 번, 많으면 50번씩 다니는 애들도 있어요. 그 중에서 주소가 겹치는 거를 잘 보시면 돼요. 예? 이놈들이 여기 3개월 뭐 저기 4개월 빙빙 돌다가 다시 주소를 딱 회귀하는 주소가 있어요. 보통 그런 주소들은 거주기간도 좀 깁니다. 이게 뭐냐면은 그런 주소는 보통 부모님 집이나 실거주지일 확률이 매우 높고요. 예. 100% 정확한 건 아니지만 상당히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되고, 주소 외에 뭐 번호나 직장 찾기도 합법적으로 찾기도 가능하니까요. 그런 건 별도로 한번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.